읽겠습니다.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과 회중의 지도자들이 다 진영 밖에 나가서 영접하다가
모세가 그들의 지휘관 곧 싸움에서 돌아온 천부장들과 백부장들에게 명하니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여자들을 다 살려두었느냐?
보라, 이들이 발람의 꾀를 따라 이스라엘 자손을 브올의 사건에서 여호와 앞에 범죄하게 하여 여호와의 회중 가운데에 영생하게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아이들 중에서 남자는 다 죽이고 남자와 동침하여 사내를 아는 여자도 다 죽이고
남자와 동침하지 아니하여 사내를 알지 못한 여자들은 다 너희를 위하여 살려둘 것이니라.
너희는 이레 동안 진영 밖에 주둔하라. 누구든지 살인자나 죽음을 당한 사체를 만진 자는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몸을 깨끗하게 하고 너희의 포로도 깨끗하게 할 것이며
모든 돛과 가죽으로 만든 모든 옷과 정석으로 만든 모든 옷과 나무로 만든 모든 것을 다 깨끗하게 할지니라.
제사장 엘르아살이 싸움에 나갔던 군인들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율법이니라.
그러므로 철과 석과 나무는.
불에 견딜 만한 모든 물건은 불을 지나게 하라. 그리하면 깨끗하려니와 다만 정결하게 하는 물로 그것을 깨끗하게 할 것이며 불에 견디지 못할 모든 것은 물을 지나게 할 것이니라. 너희는 일곱째 날에 옷을 빨아서 깨끗하게 한 후에 진영에 들어올지니라. 아멘. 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미디안과의 전쟁에서 대승을 거두었습니다. 전쟁에서 승리한 이스라엘 군대는 이제 약탈한 재물들을 가지고 이제 돌아옵니다. 이때 그들이 가져온 이 전리품의 규모는 대단했습니다. 엄청난 양의 이 노획물을 가져왔는데요. 본문 뒤에 나오는 32절에 보시면 양 67만 5천 마리, 또 소 7만 2천 마리, 나귀 6만 1천 마리, 또 처녀 3만 2천 명을 끌고 왔습니다. 그러니까 이만큼 이스라엘은 큰 승리를 거두고 돌아옵니다. 그러니 그들을 맞이하는 이스라엘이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그러나 금이 환영하는 이스라엘 군대를 맞이하는 모세의 반응은 달랐습니다. 본문 14절에 보십시오. 돌아오는 그들을 본 모세가 화를 냅니다. 그러니까 천부장들과 백부장들에게 노했다고 말합니다. 자, 왜 화를 냈죠? 자, 그 이유가 15절에 나오는데요. 전쟁에서 이긴 그들이 미디안 여자들을 모두 다 살려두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이런 질문이 생깁니다. 그러면 전쟁 포로는 다 그렇게 죽여야만 하는가? 뭐 여자들까지 싹 다 죽여야 하는가? 지금 모세가 너무 잔인한 거 아닌가? 자, 그런데 오늘 이 모세의 반응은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자, 이 미디안 여인들은 단순히 전쟁의 포로가 아닙니다. 자, 이 미디안 여인들은 누구였죠? 어제 살펴본 대로 이스라엘의 원수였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은 이스라엘을 우상 숭배에 빠지게 만든 여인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을 유혹하여 죄를 범하게 만든 여자들이었죠. 그러니까 이들은 마치 아담과 하와를 깨어서 넘어지게 한 이 뱀과도 같은 존재들입니다. 자, 그런데 이 여인들을 전쟁에서 이긴 이스라엘 군대가 어떻게 하고 있죠? 살려두었을 뿐만 아니라 지금 이들을 이스라엘이 거주하고 있는 진영 안으로 데리고 들어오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마치 아담과 하와를 범죄하게 한 뱀을 그들 가운데로 들여보내는 것과 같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을 죄로 오염시키는 행위입니다. 그러니까 거룩한 이스라엘을 부정하게 만드는 행위입니다. 자, 그래서 모세는 화를 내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미디안 여인들로 인하여 이스라엘 공동체의 거룩이 깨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얼마든지 또 범죄의 소지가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모세가 어떻게 하죠? 자, 17절을 보십시오. 남자와 동침하여 사내를 아는 여자를 다 죽이라고 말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본문은 단순히 포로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전리품에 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거룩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은 단순히 포로는 다 죽여야 한다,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오늘 본문은 그들이 이스라엘 안에 들어왔을 때 이스라엘을 오염시킬 수 있느냐 없느냐에 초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진영 안에는 부정하게 하는 그 어떤 것도 반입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그 거룩에 오늘 본문에 초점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어지는 본문을 보십시오. 19절에 보시면 전쟁에서 이긴 사람들도 바로 진영 안으로 들어가지 못합니다. 왜 그렇죠? 그들은 전쟁 가운데 사체를, 그러니까 시체를 만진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시체로 인해 부정해진 자들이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그들은 아무리 전쟁의 영웅이라 할지라도 진영 안으로 바로 들어가지 못합니다. 자, 그들은 7일 동안 진영 밖에서 주둔해야 했습니다. 자, 그리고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물로 깨끗하게 씻어야 했습니다. 자, 그 후에 그들은 비로소 진영 안으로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자, 사람뿐만이 아니었는데요. 본문 22절에서 24절을 보십시오. 그들이 가지고 온 전리품 또한 그대로 진영 안으로 들어가지 못합니다. 전리품 중에 불에 견딜 만한 것이 있습니다. 22절에 보면 그 목록이 나오는데요. 금, 은, 동, 철, 주석, 납, 그러니까 이런 불에 타지 않는 전리품들이 있죠. 그러니까 이러한 전리품들은 이제 불을 지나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불에 넣었다가 빼었겠죠. 그래서 그 안에 어떠한 더러움도 존재하지 않도록 그렇게 깨끗하게 했습니다. 또 불에 견디지 못하는 물건들은 어떻게 했죠? 물에 넣었다가 뺐습니다. 자, 그래서 모든 더럽고 부정한 부분들은 이제 물로 이제 깨끗하게 씻겨야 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모든 전리품들이 이스라엘의 진영 안으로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처럼 오늘 본문의 초점은 단순한 포로에 대한 이야기나 전리품에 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의 초점은 이스라엘의 거룩에 대한 이야기에 초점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믿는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죄와 함께 거하실 수 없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 역시 거룩해야 했습니다. 그들이 머무는 이스라엘의 진영 역시 거룩함과 정결함을 유지해야 했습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은 이 전리품을 받아들이는 과정에서 이스라엘의 정결함이 무너지지 않도록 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종류의 더러움도 이스라엘의 진영 안으로 들어가지 못하게 하셨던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도 우리는 세상 속에서 살아갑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세상 속에 살아가되 세상에서 정결함을 지키기를 원하십니다. 세상의 가치관과 세상의 방식과 세상의 기준에 오염되지 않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남들이 다 그렇게 살아가기 때문에 똑같이 세상을 살아가는 자가 아닙니다. 남들이 다 그렇게 해도 여러분, 우리는 다르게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세상 속에 살아가되 세상에 동화되지 아니하고 거룩하신 하나님을 믿는 백성답게 그 거룩함을 지키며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을 성도라고 부르는 것 아닙니까? 성도가 무슨 뜻이죠? 거룩한 무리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의미에서 성도의 존재는 쉬운 예로 들면 마치 물고기와 같습니다. 물고기는 짠내 나는 바다에 살아갑니다. 그 속에서 살아가죠. 그러나 물고기 자체가 짠 거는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성도는 세상에 살지만 세상에 물들지 않는 존재입니다. 오히려 성도는 말씀으로 세상을 변화시키는 존재가 되어야 합니다. 자, 그것이 바로 거룩한 무리라는 뜻을 가진 성도의 정체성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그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이 말씀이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의 영적인 이정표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성도라는 이름에 걸맞게 세상 속에 살아가되 세상에 물들지 아니하고 거룩하게 살아가는 이 참된 성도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시간 우리